우리는 가장 복잡한 모델을 사용할 겁니다. 자, 뭐 할 거냐면은 이제 온라인 쇼핑몰을 할 거예요. 온라인 쇼핑몰. 온라인 의류 쇼핑몰. 여러분 한번 보세요. 만약에 이제 우리가 판매되는 게 이북이라 해볼게요. 그 다음 온라인 쇼핑몰, 의류 쇼핑몰, 이북 서점. 자, 어떤 모델이 더 어려울까요? 의류 쇼핑몰이 훨씬 어려운 거예요. 이게 훨씬 어렵습니다. 왜 어려울까요? 이거는 실물이 있고요. 이거는 뭐예요? 실물이 없어요. 그게 무슨 말이냐면 이북이라는 것은 실체가 없잖아요. 이건 실물이 있기 때문에 뭐가 있어야 돼요? 창고가 있어야 되죠. 그 다음 또 무슨 개념이 있어요? 재고가 있죠. 재고가 몇 개냐? 몇 개 쌓여있냐? 그 다음 뭐예요? 품절이라는 게 있습니다. 품절. 야, 이거 품절 됐다 안 됐다. 그 다음 또 뭐가 있어요? 하자. 옷을 받았는데 뭐예요? 하자가 있어요. 그럼 하자로 인한 반품도 있어요. 반품도 있고요. 그 다음 뭐가 있어요 또? 배송이 있죠. 배송이 있으면 또 뭐가 있어요? 송장 번호가 있어요. 송장 번호가 있고. 그쵸? 그 다음에 송장 번호가 있으면 뭐예요? 발송 날짜, 수신 날짜, 뭐 이런 게 있고요. 네. 그 다음에 여러분 이제 이북 같은 경우는 예를 들어서 상품이 그 자체로 상품이 끝이에요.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은 예를 들어서 책이 있다 해볼게요. 미움 받을 용기 라는 책이 있어요. 그러면 이 책에 관련된 정보로는 딱히 뭐가 있을까요? 뭐 번호 있겠죠. 번호, 그 다음에 제목 있고, 그 다음에 가격 있고, 그 다음에 출판사가 있겠죠. 그거에 비해서 이 상품은 어때요? 의류 쇼핑몰의 상품은 엄청 빡세요, 여러분 이거. 네. 이거는 이제 번호가 있고요. 뭐 이름이 있겠죠. 상품명이 있겠죠. 그 다음 뭐가 있어요? 옵션이라는 게 있어요. 옵션. 옵션. 그 옵션을 말한 거는 예를 들어서 이게 뭐 레드 44 사이즈다. 레드 55 사이즈다. 그 다음 뭐예요? 레드 66 사이즈다. 그 다음 또 뭐 있어요? 블루 44 사이즈다. 이런 게 있고, 그 다음 여러분 이 옵션별로 가격이 있을 수도 있고, 그 다음에 얘네별로 다 품절이 있어요. 그게 무슨 말이냐면은 야, 어떤 상품이 있어요. 상품이 있는데 레드 44 사이즈는 현재 품절이 됐고 얘는 재고가 남아있고 막 이런 식인 거예요. 이해가 되시나요? 네. 얘가 훨씬 어렵다. 그러니까 우리는 정산을 한번 얘로 한번 해볼 거예요. 얘로.
네, 그렇다고 해서 이북 서점 만들기가 쉽다 그런 게 아니라, 네, 이 도메인별로 비교를 해봤을 때 얘네들이 훨씬 어려워요. 우리가 이제 정산을 이제 하려면 정산 데이터를 만들 거 아니에요. 이제 하나하나 만들어 가보겠습니다. 상품부터 하나하나 만들어 가볼 거예요.